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 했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을 배우고 터득해서 내가 사는 동안 힘있고 능력 있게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잠언 4장 1절과 4절 10절입니다. 잠언 4장 1절 4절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아버지가 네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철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 생명의 해가 길리라. 아멘. 말씀 그대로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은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 생명의 해가 길리라 그랬습니다. 사람을 두고 아들이라고 지칭을 했습니다. 사람을 두고 남녀의 성보를 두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오늘도 이렇게 우리에게 영생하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려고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그리하면 살리라 이렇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마음에 두셨습니다. 그리고 생명의 근원을 담은 만큼 마음대로 살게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자기 의지로 막 살고 자기의 마음으로 막 합니다. 자유의지를 두니까. 그러나 하지 말라고 하면 더 반대로 가는 데도 있어요. 어떤 때는 하고 어떤 때는 하라고 하면은 반대하고, 이게 꼭 사람의 마음이에요. 사람은요. 그래서 이 자유국가라 할지라도 공산주의 같은 사람들이 있고 또 자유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똑같은 나라 속에서도. 그렇게 해서 그 공산주의들과 그들은 이 나라를 이 공산주의자들은요, 아주 생각 자체, 모든 마인드 자체가 말 그대로 공산주의입니다. 그들은 어떻게 하든지 무력으로 남을 탈취하려고 그러고 그런 모습이 늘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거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늘 사모하는 마음처럼 살아갑니다.
그런 사람들은 전제주의 같은 그런 나라 속에서 살아야 되는데 참 우리나라에도 그런 아주 희한한 사람들이 거기에서 돈을 받아가지고 학교를 다니고 돈을 받아가지고 사업을 하고 그러면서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장 소중한 것을 사람의 마음에 생명의 근원에 감추어 두셨습니다. 잠언 4장 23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아멘. 생명의 근원이 내 마음에서 이루어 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런 말씀들을 요즘들은 이 아주 성경 너무너무 안 봅니다. 성경 너무너무 안 보고 정말 하나님을 대하는 거 그저 그냥 요즘은 중되는 사람도 그렇고 모든 종교의 어떤 이 미국에서 그 목사님을 초청해가지고 예배를 드리는데 그 예배 드리는 중에 맨 끝말이 축도하는데 모든 종교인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해요. 지금 미국이 그렇게 타락해 갑니다. 모든 종교인의 이름으로 남녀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래요. 지금 그렇게 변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젊은 목사님이, 그 목사님은 그래도 하원 의원이나 상원 의원이나 이런 데서도 초청을 많이 받아가서 설교를 하는데 우리나라 사람인데 한 번은 이 축도를 하는데 남들은 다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 어떻게 기도했냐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끝마짐을 했더니만 처음에는 그 사람들이 막 해도 기립박수를 하더라는 거예요. 기립박수를 막 기립박수를 하고 막 일어나서 막 그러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또 반대하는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또 한 번은 그 목사님이 이제 이 대통령을 이제 모셔놓고 연설을 끝난 다음에 이제 축복 기도를 하는데 기도하라고 그래서 기도했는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했는데 그 다음에도 엄청난, 거기 유튜브에 나옵니다. 그 정말 엄청난 기립박수를 하면서 막 기도하는 거예요. 기립박수를 하면서. 그런데도 그 목사라는 친구들이 종교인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또한 남녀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썩어 빠진 정말 물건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정말 하나님에 대한 것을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도의 마음의 상태를 보시고 또한 각자의 생각의 뜻에 따라 각자를 사용하십니다. 예레미야 17장 9절에 만물 되고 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 행위와 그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아멘. 그래서 돈만 있으면 최고로 알아요. 돈만 있으면 최고로 알고 그냥 뭐든지 마음대로 하려고 그러고 그냥 뭐든지 뭐 그냥 요즘도 우리나라에도 돈 몇 푼만 주면 막 그렇게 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정말 돈만 준다 그러면 별짓을 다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한동안은 사람 하나 죽이는데 3천만 원만 주면 죽인다는 거예요. 돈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사라진 사람들을 보면, 사라지고 영청발해버린 사람들을 보면요, 다 그렇게 장기는 장기대로, 이 내장은 내장대로 다 해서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이게 깜짝 놀랄 일이에요. 중국에는 그런 일이 허다하다는 거예요. 중국에는. 근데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증발해버린 사람들은 어디 갔어요? 영혼이 안 나타나. 영혼이 안 나타나. 그 사람도 어떻게 됐겠어요? 정말 무서운 얘기지요. 사람들은 겉모습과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사무엘상 17장 16장 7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그를 이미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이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시니라 하시더라. 아멘. 사람들은 겉모습만 보고 외모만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본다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눈가림만 하려고 그러고 그냥 대충 어떻게 하려고 그러고 이런 모습 절대로 하지 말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성경의 거울에다가 이런 말씀이라도 읽게 되면 그래도 그러지 말아야지 하는 마음이 세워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두기를 원하십니다. 성도는 마음의 정원을 가꾸는 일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고 터득해야 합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잘 가꾸는 사람이 누릴 축복은 무엇일까? 마음 관리는 건강과 생활관과 모든 것이 직결됩니다. 잠언 17장 22절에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아멘. 살아보니까 분명하더라고요. 똑같이 이렇게 아주 분명하더라고요. 마음에는 즐거움이 있게 되면 정말 무엇이든지 다 유익하고 다 좋게 보입니다. 그러나 똑같은 것이라도 마음이 상하면요, 그것이 내 안에 안 들어와져요. 그리고 상당히 부담이 되어지는 겁니다. 질병이 없는 상태보다 평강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과 은사를 발견해 개발하고 사용함으로 하나님의 과업을 완수할 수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마음의 관리는 회복과 관계가 있고 내 마음의 정원을 바꾸면 내 삶의 인생의 폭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1장 15절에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라 이겁니다. 그분을 영접할 때에 내가 바뀌는 거지, 믿으라고 한다고 해서 믿어집니까? 금방 믿어집니까? 예수 영접해야 됩니다. 예수 영접하면 귀신도 떠나갑니다. 여기 예수 영접하면요, 질병 고쳐집니다. 저는 그렇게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에 바리새인들이 하나님 나라가 어느 때 임하리까 묻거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도 못하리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안에서 예배가 되어지고 여러분 안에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서 할 수 있는 것을 자꾸만 해나갈 때 주님이 여러분의 모든 것도 주관해 주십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심에 한 사람이 한 번도 타보지 않은 나귀를 쓰신다고 하십니다. 왜 나귀를 쓰시는 것일까? 누가복음 19장 31절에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심에 34절에 주께서 쓰시겠다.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 있는 성도는 나귀 새끼는 겸손과 평화를 상징하는 동물이다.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는 것은 그분이 이 세상의 왕들과 달리 겸손한 왕이심을 상징하기 위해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세상에서 주님이 쓰시기에 합당하신 성도를 쓰신다는 경고와 미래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마음의 관리는 형통의 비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마음에 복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자신을 다스릴 수가 있고 세상을 정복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과 관련되어 있어서 사람의 마음을 잘 이해한 사람은 이미 형통한 길에 들어선 사람입니다. 아멘. 잠언 4장 10절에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성도의 마음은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1절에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성도의 마음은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높이는 일을 하게 되면요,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므로 하나님 내 일을 도와주십니다. 이게 믿음의 아주 값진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예수님을 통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말씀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에스겔서 34장 11절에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니라. 나곧 내가 내 양을 찾고 찾되. 아멘. 주님은 분명히 이 땅에서 양을 찾으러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양을, 잃어버린 아들을 찾으려고 오셨다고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또 비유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누가 예수님이 오신 이유를 삭개오를 통해 가르쳐 주시려고 한 것이 아님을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19장 10절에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주께서 오신 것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제대로 배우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보호를 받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려고 주님은 삭개오의 집에 지나가면서 그 삭개오의 구원에 대한 것을 분명하게 기록에 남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의 정오는 가꾸는 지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이 땅에 살면서 동행하는 믿음 생활입니다. 창세기 5장 21절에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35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더라. 아멘. 이제는 웬만하면 90살은 그냥 거뜬하게 사는 것 같더라고요. 요즘들 보면 정말 관리들을 잘해가지고 전번에도 보니까 어떤 목사님 만나는데 정말 외국인들이 놀래요. 우리나라 사람들을 보고. 정말 나이가 많았겠지 하고서 이렇게 물어보니까 나이가 아주 젊은 사람이에요. 외국인들은 정말 건늙었더라고요. 진짜지. 성도가 마음의 정원을 가꾸는 지혜를 채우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임을 입으로 증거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인성과 신성으로 오신 예수를 주는 그리스도시며 살아계신 주라고 시인하며 따라 행동해야 한다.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그 하나님은 오늘도 똑같이 우리에게 말씀으로 행하게 하시고 말씀의 생활을 하게 하는 것이 동행입니다. 동행의 삶을 갖게 하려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여러분과 오늘도 대화를 하시고 주의 음성의 소리를 듣는 자로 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을 연단하시는 하나님을 알고 택한 백성을 연단하심을 시험에 들지 않게 살아야 합니다. 잠언 17장 3절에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아멘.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의 마음을 연단하십니다. 그래서 마음이 상하면요, 정말 하나님도 슬퍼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슬퍼하는 일은 안 하도록 하는 것이 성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말라기 3장 3절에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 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라. 아멘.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자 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은같이 연단한다고 그래서 레위 자손, 택한 백성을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 정말 어렵고 힘들어서 아까 세무서 갔다 오는데 상당히 마음이 무겁더라고요. 엄청나게 무겁더라고요. 이거 어떡하냐, 이거 큰일 났다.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정말 그 몇 푼 남는 줄 알고 그냥 덜러덩 썼더니만 그게 다 세금이랐다는 사실을 지나고 나니까 알게 된 거예요.
지금도 살아계신 주를 내 생활 속에 받아들여 천국 백성으로 바꾸며 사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11장 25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믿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사는 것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는 것을 자꾸만 시인할 줄 아는 그런 자가 되기를 하나님은 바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김을 받은 것은 마음에 믿는 성도는 마음의 정혼을 가꾸는 성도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4절에 자기 두루마리를 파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들어가 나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돌아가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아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김을 받는 연습을 날마다 하는 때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사는 그런 자로 살게 됩니다. 시편 66편 10절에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같이 하셨으며. 아멘. 성도를 단련하시되 은을 단련함과 같이 하신다고 했습니다. 이 세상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도록 훈련하는 장소와 같은 곳이므로 인내로 이겨갑시다. 아멘. 그런 자로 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